자, 안녕하세요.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문학동에 가장 인기 많고 가장 많이 현재 분양을 하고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자, 여기 같은 경우는 방 3개, 화장실 2개, 그리고 팬트리 공간이 신발장 쪽에 팬트리 공간이 하나 있고, 그리고 집 안에 주방 옆쪽으로 해서 팬트리 공간이 있고, 방 사이즈도 정말 괜찮고 옵션도 정말 빵빵하게 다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금액은 2억대로 해서 분양 중이고, 여기는 더군다나 무입주도 가능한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지금 포베이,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포베이 구조로 해갖고 남향을 끼고 있기 때문에 햇살 가득한 그런 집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자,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실 같은 경우는 지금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큰 타일이 2칸 반씩 해갖고 총 4칸 들어가 있거든요. 근데 그만큼 사이즈가 정말 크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그리고 좌측편으로는 키 큰 장이 2칸, 그리고 우측에는 키 큰 장이 총 6칸이, 그리고 거울장까지 포함돼서 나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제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 가능하기 때문에, 자, 여기는 뭐 골프백이나 캠핑 장비 기타 이런 것들 보관하시기에 정말 딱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닥은 지금 포세린 타일로 해갖고 줄눈 시공까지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으로 들어와서 이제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는 복도 형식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자, 쭉 들어와서 이제 거실 좀 보실 수가 있는데요. 거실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게 잘 나와 있어요. 여기가 지금 남향이라서 아침서부터 지금 해가 정말 잘 들거든요. 근데 우측에 이제 소파 아트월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4인용 소파 들어가 있기 때문에 4인용 소파나 아니면 5인용 카우치 소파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한 점도 참고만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소파 아트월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화이트, 아이보리 화이트 식으로 해갖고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, 반대편은 이제 TV 놓는 공간인데 지금 현재 80인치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도 양옆으로 사이즈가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거든요. 근데 부족함 없이 뭐 더 큰 TV를 쓰신다고 해도 공간은 넉넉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TV 아트월 같은 경우는 이제 고급 아파트에나 들어가는 그런 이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는 우물형 천장으로 해갖고 라인 조명까지 다 들어가 있고, 안쪽으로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잠깐 보시게 되면 해가 정말 잘 들거든요.
네, 그렇기 때문에 뭐 햇살이 정말 가득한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나와 있는데요. 주방 같은 경우는 지금 디귿자 주방으로 해갖고 아일랜드 식탁 앞쪽으로 뭐 식사는 4인까지 충분히 식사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, 그리고 옆으로는 인덕션 하이라이트 총 3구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주방 환기창 밑으로는 싱크볼 엄청 크게 잘 나와 있고, 상부장, 하부장이 수납이 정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3인 가족, 4인 가족이 살면서 주방 쓰시는 데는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양문형 냉장고 키친피스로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위쪽에도 전부 다 수납으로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전자레인지랑 밥솥 넣는 공간, 위아래도 전부 다 수납 공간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제 다용도실, 주방이 있는 다용도실인데 이쪽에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이렇게 지금처럼 이제 타워형으로 설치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으로는 공간이 남아 있기 때문에 이 옆쪽으로는 이제 세제, 뭐 휴지, 뭐 이런 것들 기타 등등 이제 잡동사니 용품들 보관하시기에도 정말 딱 좋을 것 같고, 첫 번째 안방 같은 경우는 주방이랑 거실 바로 옆쪽으로 해갖고 나와 있는데요. 지금 킹 더블 사이즈가 들어가 있는데도 옆에 공간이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뭐 부부가 즐길 수 있는 티테이블 같은 거 하나 놓고, 아니면은 안마의자 하나 정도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 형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안방에도 똑같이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각 방에 보일러 온도 조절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안방에도 이제 자그맣게 베란다가 하나 있기 때문에 뭐 꽃이나 화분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 있으시면은 여기다가 별도로 키우셔도 되고, 아니면 다른 용도로 사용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. 이 안쪽으로는 보일러실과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쪽에도 뭐 휴지나 아니면은 별도의 캐리어 뭐 이런 것도 충분히 보관 가능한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안방 안쪽으로는 이제 파우더룸이 기본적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, 안쪽으로는 이제 붙박이장이 총 3칸, 좌측에 1칸, 그리고 이쪽에 2칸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부부 욕실도 보시게 되면은 정말 깔끔하게 건식 타일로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고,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랑 세면대 설치가 되어 있고, 안쪽으로는 전형적인 아파트처럼 똑같이 물받이, 문으로 해서 물받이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물이 바깥으로 역류하는 거를 좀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자, 넘어가서 두 번째, 세 번째 방 그리고 욕실 설명드릴게요. 자, 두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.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상당히 잘 나와 있어갖고 아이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다 큰 성인이 쓰셔도 되고 뭐 전혀 누가 쓰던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넉넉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이 방에도 똑같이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으로 넘어가서 마지막 세 번째 방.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아파트랑 동일하게 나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자녀방으로 쓰시기에도 딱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처럼 뭐 책상 하나 놓고 그리고 침대 놓고, 여기는 이제 포베이 구조다 보니까 해도 정말 잘 들고 전방이 거실과 방 3개가 모두 남향으로 바라보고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용 욕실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. 공용 욕실 같은 경우는 젠다이 선반 밑으로 똑같이 양변기랑 세면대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는 이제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욕조 같은 경우도 아파트랑 동일한 사이즈로 해갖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똑같이 건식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욕실 같은 경우도 바닥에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돈 굳었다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와서 이제 팬트리 공간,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정말 넉넉하게 잘 나와 있거든요. 총 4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주방용품이 부족하시다, 보관할 수 있는 곳이, 그럼 여기 팬트리 공간에도 별도로 보관하실 수 있기 때문에 살면서 부족함 없이 사실 수 있는 그런 넉넉한 공간이라고 판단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제가 방 3개, 화장실 2개 설명해드린 아파트형 구조 그리고 포베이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내집장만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안녕.